스마트폰 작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전원 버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전원 버튼은 길게 누르는 동작과 짧게 누르는 동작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메뉴가 표시되고 그 메뉴에서 전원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표시되는 화면의 메뉴입니다. 전원 끄기를 터치하게 되면 스마트폰 전원을 끌 수 있고 다시 시작을 터치하게 되면 스마트폰을 껐다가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전원 끄기를 터치하게 되면 스마트폰을 완전히 끄는 거기 때문에 다시 켤 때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줘야 합니다. 다시 시작을 터치하게 되면 스마트폰을 자동으로 껐다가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긴급 모드는 배터리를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긴급한 상황일 때 사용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짧게 눌러봅니다. 스마트폰 화면이 꺼져서 어두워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짧게 누릅니다. 다시 한번 전원 버튼을 짧게 누릅니다. 다시 한번 전원 버튼을 짧게 누릅니다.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게 되면 화면이 껐다 켜지거나를 반복합니다. 짧게 누를 때마다 화면을 끌 수 있고 짧게 누를 때마다 화면을 다시 켤 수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을 끌 수 있는 메뉴가 표시되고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전원은 끄지 않고 화면만 껐다 켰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터치하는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터치라고 말하기도 하고 클릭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클릭이라는 용어는 컴퓨터를 사용할 때 자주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컴퓨터에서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한번 누르는 동작을 클릭이라고 말하는데 보통 어떤 것을 선택할 때 클릭 한 번을 하게 됩니다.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클릭 동작의 의미와 같이 스마트폰에서도 손가락으로 화면을 가볍게 눌렀다 놓는 동작을 터치한다 또는 클릭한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화면에는 네이버 앱과 플레이스토어 앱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네이버 앱을 열어서 어떤 것을 검색하고자 할 때는 네이버 화면을 먼저 열어야 합니다. 네이버 화면을 연다 라고 말하는 것은 네이버를 실행한다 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렇게 네이버 화면을 연다던가 플레이스토어 화면을 열 때 클릭 또는 터치를 하게 됩니다. 네이버를 터치해서 화면을 열어보겠습니다. 네이버 화면이 열렸습니다. 지금처럼 선택한 앱을 실행할 때 터치합니다. 터치하는 동작은 선택한 앱을 실행하기도 하지만 키보드 화면에서 문자나 숫자를 입력할 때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화면에 여러 항목의 메뉴가 있었다고 할 때 특정 메뉴를 선택할 때도 사용합니다. 지금 네이버 화면에서 검색하기 위해서 검색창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화면 위쪽으로 검색어 또는 URL 입력이라고 하는 곳에서 커서가 깜빡입니다. 키보드를 이용해서 검색어를 입력하기 위해서 화면에 키보드를 띄워야 합니다. 이때도 검색어를 입력하고자 하는 곳을 터치하게 되면 화면에 키보드가 표시됩니다. 화면에 키보드가 표시됩니다. 검색어를 입력할 때 키보드의 키를 터치하는 동작으로 검색어를 입력하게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터치하는 동작은 어떤 것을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선택하는 것이 아이콘일 수도 있고 검색하기 위해서 검색창을 터치할 수도 있고 검색어를 입력하기 위해서 키보드를 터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터치라는 동작은 다양하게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길게 터치하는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길게 터치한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롱 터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터치하는 동작은 손가락으로 화면을 가볍게 눌렀다 놓는 동작이었습니다. 길게 터치하는 롱 터치는 화면의 특정 항목을 2초 이상 길게 누르는 동작을 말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네이버 앱을 터치하게 되면 네이버가 실행되면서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네이버 위에서 터치하지 않고 길게 누르게 되면 다른 숨어있는 기능들의 메뉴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길게 터치하게 되면 다른 숨어있는 기능들의 메뉴를 표시합니다. 이번에는 네이버 위에서 길게 누르지 않고 플레이 스토어에서 길게 눌러봅니다. 네이버 위에서 길게 눌렀을 때와 플레이 스토어 위에서 길게 눌렀을 때는 각각 숨은 기능들의 메뉴가 다르게 표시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네이버나 플레이스토어 위에서 길게 누르지 않고 홈화면 빈 공간에서 길게 눌러보겠습니다.
홈화면 빈 공간을 길게 눌렀을 때 나타나는 화면입니다. 이번에는 네이버나 플레이스토어 위에서 길게 눌렀을 때와 조금 더 다르게 다른 화면이 표시됩니다. 지금 각각 다른 아이콘이나 다른 위치에서 길게 누르는 동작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각각 숨은 기능들의 메뉴가 다르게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길게 누르는 동작은 어디에서 길게 눌렀느냐에 따라서 숨은 기능들의 메뉴가 다르게 표시됩니다. 각각 다른 숨은 기능들의 메뉴가 표시되면 여기에서는 터치 동작으로 다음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터치하는 동작은 자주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숨은 기능들의 메뉴를 불러낼 때에만 길게 누르는 동작을 하면 됩니다. 두 번 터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한 번 터치하는 동작은 터치 또는 클릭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 터치하는 동작은 더블 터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지금 화면은 갤러리에서 사진 하나를 터치한 상태입니다. 갤러리에서 사진 하나를 터치하게 되면 지금처럼 그 사진만 화면에 꽉 차게 표시됩니다. 이 사진은 세로 사진이지만 만약에 가로 사진을 터치했다면 화면 중앙 쪽에 가로 사진이 표시됩니다. 세로 사진이나 가로 사진을 보다가 어느 부분을 확대해서 크게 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확대해서 보고자 하는 부분에 손가락을 두고 두 번 터치합니다. 지금은 안경 위에서 두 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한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화면이 확대되어 표시됩니다. 이 상태에서 원래 크기로 돌아가고 싶다면 화면 위에서 두 번 터치합니다. 정리하면 보고 있는 이미지를 조금 확대해서 보고 싶다 그러면 화면 위에서 두 번 터치하고 다시 이전 크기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다시 화면 위에서 두 번 터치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내가 확대하고 싶은 곳 위에서 두 번 터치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화면 임의의 공간에서 두 번 터치합니다. 그리고 나서 화면을 움직여서 확대해서 보고자 하는 부분을 보면 됩니다. 화면을 이동할 때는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손가락을 떼지 않은 상태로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갑니다. 지금처럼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핑거 줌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핑거 줌은 화면을 두 개의 손가락으로 누르거나 펴거나 오므리는 방법으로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손가락 두 개를 모아서 올리고 바깥으로 벌리게 되면 화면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화면이 확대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축소하고 싶다면 이번에는 손가락 두 개를 벌린 상태로 화면에 올려줍니다. 그리고 두 개의 손가락을 모으게 되면 화면이 축소됩니다. 지금 설명한 핑거 줌이나 앞에서 설명한 두 번 터치나 같은 기능입니다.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하는 상황에 맞게 이용하시면 됩니다.